어머니께서 요새 부쩍 기억력이 안 좋아지셔가지고 까먹을 수도 있기에 이렇게 말이 아닌 글로 남겨 전하는 부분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먼저 한마디 말도 없이 갑작스럽게 혜진이를 떠넘기게 되어 죄송합니다. 하지만 제가 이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제 아내가 갑자기 도망쳤거나 혹은 사업이 망해서가 아닙니다. 혜진이에게 무언가가 씌인 것 같습니다. 그 아이는 더 이상 어머니께서 귀여워하시던 우리 강아지가 아닌 매우 사악하고 불길한 무언가입니다. 때문에 저는 지금 모든 일을 제쳐두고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고 있습니다. 부디 제가 방법을 찾을 때까지만 혜진이를 맡아주셨으면 합니다. 아래는 혜진이랑 함께 지내는 동안 꼭 지켜야 할 것들을 적어두었습니다. 혜진이를 가급적 밖에 내보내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도 정 밖으로 나가겠다고 조를 경우 집에서 가장 가까운 놀이터로 향해야 합니다. 지금의 혜진이는 어른의 손으로 잡아 이끌 수 있는 연약한 아이가 아닙니다. 그 아이가 밖에서 뻗팅기려 할 경우 집 안으로 다시 데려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 절대로 아이를 집에서 멀리 떨어진 곳까지 가게 해선 안 됩니다. 만약 아이가 밖에 있는 상태에서 밤을 맞이할 경우 최악의 상황이 될 것입니다. 혜진이는 생고기만 먹습니다. 어머니께선 늘 고기는 익혀 먹어야 한다고 생각하셨기에 이것이 쉽지 않은 일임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혜진이는 생고기만 먹습니다. 원래 좋아하던 피자나 치킨 같은 건 입에 갖다 대지도 않습니다. 그러니 익히지 않은 돼지고기나 닭고기를 줘야만 합니다. 아이가 탈이 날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그럼에도 살모넬라균 따위가 걱정돼서 마음이 여의치 않으시다면 조금 비싸더라도 육회를 사다 먹이면 됩니다. 비용은 나중에 제가 다 대겠습니다. 아이를 굶겨선 안 됩니다. 꼭 뭐라도 입에 넣어줘야 합니다. 나중에 다시 만났을 때 어머니께선 제 왼손 새끼손가락이 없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혜진이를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그 아이에게 씌인 무언가는 혜진이가 상처 입고 망가지는 것을 허락하지 않고 있습니다. 놀이터 미끄럼틀 위에서 등을 밀려 아래로 떨어졌을 때 혜진이는 상처 하나 입지 않았습니다. 떨어진 높이가 이 미터가 넘었음에도 아이는 하나도 아프지 않은 듯 웃음을 짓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어머니께선 혜진이가 어떤 위험한 행동을 한다 한들 신경 쓰지 마시고 자신의 몸을 소중히 여기셔야 합니다. 혜진이에게 위해를 가해서도 안 됩니다. 그 아이에게 씌인 무언가는 단순히 혜진이를 지키는 선에서만 끝내지를 않습니다. 미끄럼틀 위에서 혜진이의 등을 밀었던 아이는 그날 바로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어머니께서 혜진이를 이뻐하셨기에 아이에게 손찌검을 할 거라 생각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혹여라도 아이가 잘못을 저지르거나 해 체벌을 해야 할 상황이 생기거든 절대로 아이에게 위해를 가해선 안 됩니다. 그것이 어머니한테 복수할 명분을 주지 말아야 합니다. 혜진이가 혼잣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때 루드라는 단어를 반복적으로 소리낼 경우 방 안으로 들어가서 문을 잠그고 계셔야 합니다. 그것은 원래는 혜진이가 가장 좋아하던 캐릭터의 이름이었으며 지금은 자신에게 씌인 무언가를 부르는 애칭입니다. 어머니의 심약한 성격상 혜진이가 자신의 누나를 가지고 어떻게 노는지를 보면 필시 큰 정신적 충격을 받으실 겁니다. 그러니 절대로 혜진이가 놀이를 끝내고 방문을 두들길 때까지 문을 열면 안 됩니다. 혜진이가 가끔씩 놀아달라 할 것입니다. 이때 어른이 아이를 상대로 절대 질 수 없는 놀이를 골라야만 합니다. 그리고 전력을 다해 혜진이를 이기셔야 합니다. 어머니께선 놀이 도중 아슬아슬하게 져줬을 때 신이 나서 좋아하던 혜진이를 떠올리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놀이는 혜진이와 하는 놀이가 아닌 혜진이에게 씌인 무언가와 하는 놀이입니다. 절대로 져서는 안 됩니다. 혜진이는 밤 아홉 시에 잠에 듭니다. 하지만 반드시 열두 시에 일어나 방문을 두들기며 어머니께 문을 열어달라 할 것입니다. 오줌이 마렵다고 하건 혼자 잠자기 무섭다고 하건 그 방문은 절대 열려선 안 됩니다. 어머니, 혜진이는 일곱 살입니다. 방문 정도는 스스로 열고 나올 수 있습니다. 이것을 지키지 못했던 제 아내가 지금은 정신병동에 입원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 말이 믿기지 않을 수도 있지만 믿어주셔야 합니다. 저는 제 아내를 잃고 이제는 어머니마저 잃어버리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 꼭 위에 적힌 것들을 지켜주셨으면 합니다. 다른 모든 것을 제외하고서라도 일 번과 사 번, 칠 번만큼은 반드시 지켜주셔야만 합니다. 저 역시 어머니께 이런 부탁을 하고 싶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제가 의지할 곳이라곤 어머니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요즘 사방으로 뛰어다니며 용한 무당이나 실력 있는 법사들을 알아보는 중에 있습니다. 부디 제가 돌아올 때까지 어머니께서 무사하셨으면 합니다. 혹여라도 무슨 일이 생길 경우 연락 부탁드립니다.